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발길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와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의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이 두 제품 모두 이디씨용으로 많이 활용되어지고 있는 mini tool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능 또한 많이 닮았습니다. 그래서, 어, 서로의 기능들을 비교해 가면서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어, 우선 가격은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가 더 쌉니다. 그리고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는 여러 색상별로 판매를 하고 있죠. 그래서 취향껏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색상을 가지고 있고요. 음, 이제 크기를 한번 재볼까요? 먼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크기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품 설명에는 길이가 칠십오 밀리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얼추 비슷한 것 같죠? 그리고 폭은 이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빅토리녹스 클래식 SD 제품 설명에는 길이가 오십팔 밀리미터로 나와 있습니다. 비슷한 것 같네요. 그리고 폭은, 폭은 제품 설명에는 십팔 밀리미터로 나와 있는데, 어, 여기 툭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까지 합쳐서 말하는 것 같고, 이 실제 손잡이의 폭은 한 십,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눈이 침침해서 잘 안 보이네요. 한 십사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제 무게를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더맨 사십 그램 나가네요. 자, 다음으로 빅토리녹스 클래식 SD 이십일 그램 나갑니다. 한 이십 그램 차이 난다고 보면 되겠네요. 무게와 크기를 재봤는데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가 더 작고 가볍습니다. 어, 이제 나이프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프부터 해서 하나하나씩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프를 보도록 하죠.
나이프는 보시다시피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전체적으로 더 큽니다. 자, 전체적으로 두께부터 해서 전체적으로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한번 나이프 길이를 재드릴까요? 선날 기준으로 잴게요. 음, 한 사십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 그리고 빅토리녹스 한 삼, 삼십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죠. 그리고 크기, 나이프의 크기 말고도 한 가지 더 특이점이 있는데, 레더맨 스타일 CS 같은 경우에는 어, 외날입니다. 뭐 외날, 편날, 싱글 베벨이라고 부르는데, 이 외날은 연마면이 한쪽만 있는 걸 말한, 한쪽에만 있는 걸 말한, 말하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나이프는 여기는 이렇게 날이 서 있는데 반대편은 평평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외날과 양날의 내구성을 비교하자면 양날이 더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이제 한번 나이프의 성능을 한번 볼까요? 뭐 종이는 둘 다 잘 자릅니다. 뭐 종이는 종이 정도야 뭐 다 잘 자르죠. 종이는 잘 자르고, 근데 뭐 저는 종이나 자르겠다고 이 툴을 구입하진 않았고, 어, 저는 저의 주 목적은 나무를 깎는 거죠. 종이를 자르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나가서 한번 직접 나무를 한번 깎아 봤습니다. 음, 일단 한번 깎는 모습을 보, 보고 나서 계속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밖에 나가서 두 제품으로 나무를 얇게 썰어 봤습니다. 페더 스틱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더 좋았습니다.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는 뭐랄까 좀 깔짝대는 느낌이 든다고 해야 될까? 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근데 그거는 둘째 치고 제일 불편했던 게 뭐냐면은 여기 손잡이 보시면은 여기가 이렇게 툭 튀어나왔죠. 이게 아, 진짜 엄청 불편했습니다. 이 나무를 깎으려면은 엄지손가락으로 여기를 이렇게 탁 이 지지를 한 다음에 나무를 이렇게 베야 되는데 얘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엄지손가락이 아파서 아, 조금 짜증이 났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처럼 이렇게 좀 평평하면은 나무를 깎는데 편할 텐데 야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 가지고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이거 요, 요 링, 요 자식, 요 자식 저만 불편한가요? 하, 이것도 나무 깎는 내내 이게 상당히 거슬리더라고요. 하, 그래서 어, 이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나무를 깎을 때는 더 좋았습니다. 여기 영상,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뭐 그립감부터 해서, 어, 페더 나무를 얇게 써는 속도, 그리고 나무를 베어나가는 느낌 모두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더 좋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빅토리녹스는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도 깎을 수는 있는데, 아, 이, 여기 튀어나온 요게 요 자식이 불편해서, 어, 저는 별로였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거는 나무를 깎을 때에 국한된 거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나는 뭐 종이나 자르고 뭐 택배 박스, 택배 박스 이렇게 열 대나 쓰겠다, 이런, 이런 뭐 간단한 작업을 하겠다 하면은 뭐 위에도 나쁘진 않죠. 근데 저는 제 기준에서는 이 나무를, 어, 깎는, 나무를 깎아야 되기 때문에, 어, 얘, 얘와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를 비교하자면 저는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나이프가, 어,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나이프에 대한 얘기는 끝났고, 어, 두 번째로 드라이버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드라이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부터 보도록 하죠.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드라이버는 약식 십자 드라이버입니다. 보시면 좀 뾰족하죠? 그리고 여기는 손톱 줄입니다. 다음으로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의 드라이버입니다. 빅토리녹스는 일자 드라이버이고요. 여기는 손톱 줄입니다. 이제 크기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드라이버의 길이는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가 더 기네요. 그리고 폭은 빅토리녹스가 더 넓습니다. 그리고 두께는 비슷해 보이죠? 두께는 비슷해 보입니다. 이제 한번 드라이버를 테스트 해볼까요? 어, 백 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 보여주는 게 낫다고 직접 나사를 한번 풀어 보겠습니다. 드라이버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집에 굴러다니는 것들 찾아서 테스트를 한 거라 다소 결과가 한정적일 수 있긴 하지만 좋게 생각하면은 이게 우리가 드라이버를 사용하는 일상적인 모습이 아닐까 하는 생각도 한번 해봅니다. 어, 제가 이 두 제품의 드라이버를 사용해 보니까 저의 느낌은 그냥 두 제품 다 엇비슷한 것 같아요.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레더맨, 아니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는 나사와의 맞물림은 좋긴 했지만 아무래도 손잡이의 폭이 좁아서, 어, 조금 사용하는데 힘이 들었습니다. 그에 반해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는 손잡이의 폭이 커서 사용하는데 좀 더 편했습니다. 그리고 얘는 약식 십자 드라이버라 좀 더 다양한 종류의 나사를 풀 수, 풀 수 있기도 했고요. 하지만 좀 더 좀 강하게 체결된 나사를 풀려고 하면은 이 빅토리녹스보다 좀, 좀 더 헛도는 감이 있긴 했습니다. 나사를 풀 때 이 드라이버가 좀 헛도는 감이 있긴 했어요. 어, 좀 더 요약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어, 예를 들어 나사의 체결 강도가 사 단계까지 있다고 했을 때 일 단계는 둘 다 비슷합니다. 그리고 이 단계는 아무래도 레더맨이 손잡이 폭이 넓어서 좀 더 수월하게 나사를 풀 수 있었고요. 삼 단계는 이렇게 기역자로 꺾어서 나사를 풀어야 되는데 이때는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가 좀 더 좋았습니다. 이 나사와의 맞물림이 좋아서 좀 더 안정적이게 나사를 풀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사 단계는 어차피 둘 다 못 풀어요. 나사 안 돌아갑니다. 그리고 좀 꽉 조여진 나사를 풀다 보니까, 어, 이렇게 유격도 조금 생기네요. 여기 보시면은 유격도 조금 있습니다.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도 유격이 살짝 있긴 하는데 빅토리녹스 제품보다는 덜하고, 그런데 뭐 사용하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 뭐 천년만년 쓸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사용하는 거죠. 그렇죠, 여러분들? 어, 어, 그리고 나사를 풀다 보니까 좀 끝이 살짝 찌그러졌네요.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조금 끝이 찌그러졌습니다. 빅토리녹스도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보다는 양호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드라이버 테스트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제 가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제 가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빅토리녹스 가위. 제가 나이프 설명드릴 때, 나이프 사용할 때 여기가 눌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이게 바로 가위예요. 가위. 이 가위가 튀어나온 부분입니다.
자, 가위. 가위는 아주 직동만한 가위가 들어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가위는 아주 크죠. 크기, 크기 차이가 많이 나죠. 이 빅토리, 아니 빅토리녹스란다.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가위는 어, 이건 빅토리녹스 백십일, 십일 밀리미터짜리 모델인데 이 제품 가위랑 크기가 거의 비슷합니다. 보시면 크기가 거의 비슷하죠. 어, 가위는 뭐 딱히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부분은 없고 일단 바로 한번 가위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위질 후에 이야기하도록 하죠. 가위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근데 가위 테스트 결과를 말씀드리기 전에 저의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가위가 고장이 났네요. 제가 평소에는 가위, 가위질을 많이 할 일이 없어서 몰랐는데 이 리뷰 찍는다고 가위질을 좀 많이 했더니 가위가 고장이 났습니다. 좀 소리부터가 뭔가 이상하죠. 이 가위질을 계속 하다 보면은 펴지질 않아요. 벌어지질 않습니다. 참 이런 염병 진짜.
생긴 거는 겁나 튼튼하게 생겼는데 허당이네요, 허당. 그렇다고 빅토리녹스 제품의 품질이 좋냐? 또 그것만은 아니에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칼날을 갈다 만 제품을 저한테 보내주셨더라고요. 왜 칼을 갈려면 끝까지 가시지, 왜 갈다 만 제품을 저한테 보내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두 회사 사장님들 제품에, 제품 품질에 좀 신경을 써주시길 바랍니다. 에이 참, 가위가 고장이 났네요. 원래대로라면은 이 고장난 가위로 성능을 논한다는 자체가 말이 안 되죠. 그래도 이왕 찍었으니까 어, 저의 느낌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가위의 성능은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빅토리녹스 가위가 훨씬 좋습니다. 단지 단점이라고 하면은 얘보다 가위 크기가 작다, 이것뿐이죠. 아무래도 가위 크기가 작다 보니까 이제 대상이 두꺼워지, 두꺼워진다거나 단단해지기 시작하면은 아무래도 가위질 하는 게 힘이 듭니다. 그리고 이 가위의, 가위 손잡이의 폭이 좁다 보니까 이제 좀 두꺼, 두꺼, 두껍거나 단단한 대상을 자르다 보면은 엄지손가락이 또 아파요. 그러고 보니까 이 새끼 이거 엄지손가락 킬러네. 어쨌든 이게 작다 보니까 좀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가위 자체의 성능은 좋긴 하지만, 이제 그에 반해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가위는 이제 크다 보니까 이제 그런 작업을 하는데 좀 편하게 할 수 있죠. 그 손잡이의 이 폭도 넓고 해서 단단한 대상을 자른다거나 할 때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하, 이렇게 두 제품의 음, 가위 성능을 한번 테스트해 봤습니다. 어, 이제 그 외 것들을 한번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핀셋부터 해서 이제 그 외 것들을, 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외 것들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빅토리녹스 클래식 에스디를 보시면 여기에 키링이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는 비너 겸 병따개가 있습니다. 병따개는 제가 사용을 안 해봐서, 어, 딱히 드릴 말씀은 없는데, 이 비너를 사용할 때는 조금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어, 이게 나이프를 사용해서 이 나무를 깎는다거나 하는 작업을 할 때, 이런 식으로 나무를 깎는다거나 하는 작업을 할 때 이 비너에 걸어놨던 게 땅바닥으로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이 손가락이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이 공간으로 이 비너에 걸어놨던 게 바닥으로 떨어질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 그리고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는 이렇게 핀셋이 있고요. 빅토리녹스도 핀셋이 있습니다. 핀셋의 길이는 빅토리녹스가 좀 더 길고요. 핀셋의 끝은 좀 살짝 다릅니다. 레더맨 스타일 씨에스의 핀셋은 조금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둘 다 날이 서 있고요. 음, 그리고 빅토리녹스는 이쑤시개도 이렇게 있죠. 자, 이렇게 두 제품의 모든 기능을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음, 가치를 보는 눈은 모두 제각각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시세라는 것도 존재하는 거고, 어, 그렇기 때문에 이 딱히 제가 이 두 제품 중에 뭐가 좋다 나쁘다라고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는 거고, 저는 그 선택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드리고자 리뷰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제품의 리뷰를 마치겠습니다.